명은 원잇이라는 팬덤명인데요. 이 의미가 두 가지예요. 엑스원을 원잇, 원하다라는 뜻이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원잇, 하나의 그것, 팬들이 엑스원에게 하나의 중요한 사람이라는 두 가지의 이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
음. 어, 저는 애니스라는 팬덤명인데요. 빛나는 열한 명의 반대편에 언제나 그들을 응원하고 빛이 날 수 있게 해주는 팬들이 있음을 의미합니다.
자, 그러면
자, 최종 발표를 하겠습니다. 엑스원의 팬클럽 명은 원잇입니다. 아, 예, 원잇이에요.
원잇 여러분들, 드디어 이런 팬덤명이 생겨가지고 드디어 이제 원잇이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는데 어, 너무 좋고요.